제가 예전에 그 정 원장님 그, 그 세미나 하실 때 그 수의사 상대로 강의하실 때 들었던 것 중에 제일 인상적이었던 것 중에 하나가 제가 못 그랬기 때문에 깜짝 놀란 게 있었어요. 사료를 한 달 이상 오픈하거나 사료가 좀 이제 뭐 산화돼서 산패돼서 아니면 보관을 적절하게 막 햇빛에 노출되거나 이러면 안 좋을 수 있다.
예, 예. 예.
그리고 사료는 최대한 빨리 먹어야 된다. 어, 저는 그게 너무너무 와닿았는데 거기에 대해서 모르시는 우리 보호자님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그래서 이제 사료를 아, 이제 오픈하게 되면은 음, 그게 이제 산소가 바로 유입이 되잖아요, 공기가.
그렇죠.
근데 그 사료 중에 불포화 지방산이라 그래가지고 대표적인 게 오메가삼 지방산이거든요. 그래서 좋은 사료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런 좋은 사료 오메가삼가 어, 풍부히 들어있는 그런 사료인 경우에는 그게 산소와 만났을 때 오메가삼가 그 과산화물이라 그래가지고 peroxide라고도 얘기하거든요.
음, 오, 그렇죠.
그게 발암물질이에요.
네, 네.
간독성이 있고 그걸로 변환이 됩니다. 그러니까 오메가삼 더하기 산소는 발암물질로 변환이 되는 거예요.
오, 오. 요즘에 오메가쓰리 없는 사료가 잘 없잖아요.
거의 다 있죠.
네, 오메가쓰리가 있어야 또 좋은 사료라고 뭐 광고하기도 하고.
예, 거의 다. 음, 그렇죠.
네,
오메가삼 그리고 이제 필수 지방산이니까 반드시 먹여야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게 사료를 통해서 먹이든 보조제를 통해서 먹이든 먹이는 먹이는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이게 단점이 산패가 잘 된다. 그래서 오픈하는 순간 공기가 들어가지고 그 즉시 오메가삼가 산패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한 달 정도 지나면은 그 속도가 갑자기 가파르게 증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픈하고 되도록이면은 좀 빨리 급여하는 게 제일 좋고 맥시멈 한 달, 음, 이 안에 이제 급여를 해야 된다.
그럼 한 달 이내, 어, 말씀 주셔서 죄송해요. 그 한 달 동안 보관할 때는 그러면 저는 이제 저 같은 사람은 그러면 이제 벌벌벌 떨거든요. 근데 한 달 또 싫으니까 그럼 오픈해서 일부를 뭐 그 락앤락 같은 거에 넣어서 뭐 김치냉장고에 보관하면 산패가 좀 덜 되나요?
그게 되게 좋은 질문인데 아직 그 명확하게 밝혀져 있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산, 산소의 유입을 차단하기 때문에 저는 되게 좋을 거라고 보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근데 좀 원래 한번 실험을 해봐야 되는 거죠.
네네.
락앤락 같은 데 넣어놓고 그리고 이제 다른 그룹에는 이제 그냥 일반 사료 그냥 오픈된 것만 해가지고 한 달 뒤에 두 개를 검사해가지고 산패되는 연구를 해봐야 되는 거죠.
네네네. 네. 아, 그러니까 아직 실험 연구 결과가 없구나. 요즘에는 왜 보관할 때 뭐 질소를 막 넣어서 하거나 뭐 이런 것도 있, 있으니까 아무튼 예, 뭐 여하튼 예, 그러니까 무조건 일단은 사료는 오픈했으면 한 달간 한 달 이내에 먹이자.
그런 사료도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오픈하는 순간 산소는 들어가니까 질소 포장을 한다 하더라도 한 달 이내 먹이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정 안 될 것 같으면 어떻게든 산소 노출을 줄이기 위해서 뭐 노력을 하든가 가능하면 한 달 내로 먹여. 피부 사료 이런 건 오메가쓰리 덩어리일 것 같은데 그런 게 이제 우리 작은 친구들이 먹기에는 한 달 이상은 먹거든요.
그쵸.
약간 진드기 벌레 뭐 이런 것도.
네, 그런 것도 있는데 그거는 일단은 보호자님들의 어떤 그런 부분보다는 이미 유통 과정 중에 <laughs> 이미 안에 내재돼 있는 거예요.
아, 그럼 그게 발견된 사료들은 그게 보호자님이 잘못한 게 아니라 사료 회사에서 잘못한 거구나.
이미 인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 포장지 자체가 너무 취약하거나 뚫려 있다거나 어, 그런 경우.
아, 아, 유통되는 과정이 아무래도 막 되게 오랫동안 뭐 이런, 그러면 그 미국에 있는 사료에서 만들 때는 그러면 다 그게 한국에 올 때는 다 산패가 안 되게끔 포장이 잘 돼서 와야 되는데 일, 일, 일부 사료가
그렇죠. 와야 되는데, 예, 일부 사료가 이미 사료가 들어갈 때 예를 들어 가지고 곤충의 뭐 알이라든가 그런 이제 그 저장성 진드기라고 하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보고됐구나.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가- 되도록 사료는 빨리 먹는 걸로.
예, 포장하는 단계에서 외부 노출이 돼요, 사실은.
네.
사료를 포장하는 마지막 단계에서.
아, 사료도 참 좋은 사료 먹이기가 너무 머리가 복잡하네요.
예, 어렵습니다.
네, 여튼 어떤 사료든 오픈하면 한 달 이내에 기억하세요.